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자림입니다. 이번 영상만큼은 제가 열심히 사투리를 쓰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렇습니다. 제가 여기 보시면 키스젤리 후기를 며칠 전에 업로드를 했는데요. 근데 이 영상 댓글을 같이 보시면 사투리 관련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아요. 사투리 안 쓰는 사람이 사투리 따라하면서 자기는 잘한다고 생각하는 듯한 그런 사투리는 뭐냐? 왜 갈수록 사투리가 심해지냐? 어디 사투리 따라 하다가 이렇게 끔찍한 혼종이 된 거냐? 아, 진심으로 어색한 사투리가 살짝 항마력이 딸린다. 지금 한 4개, 5개 정도로만 읽어드렸지만은 이런 댓글들이 생각보다 많았고 이런 댓글의 좋아요 수도 이제 많은 거를 제가 목격을 했어요. 얘기를 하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작년에도 이 말투에 대해서 똑같이 이러한 문제가 있어서 제 말투가 왜 이런지 언제부터 이랬는지 이 이야기를 영상으로 하나 뽑아낸 게 있어요. 1년 전 영상이다 보니까 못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요즘 제 말투에 대해서 지금의 제가 이야기하는 건또 다를 것 같아서 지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저는 사투리를 중학교 때부터 썼어요. 중학교 때 되게 좋아하는 여성 BJ분이 계셨습니다. 그 분께서 경상도 사투리를 사용을 하시는 분이었습니다. 근데 그 사투리가 되게 매력적이었고, 그래서 중학교 시절 진자림은 사투리 쓰는 여자가 너무 예뻐 보이고 매력적으로 보이니까 중학교 때부터 계속 이제 사투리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하다가 하다가 중학교 말쯤에 어떤 남자아이가 저한테 그런 말을 한 거예요. 야, 진자림, 너 말투 왜 그래? 진짜 개 이상해. 심지어 친한 애도 아니었거든요. 저도 약간 거기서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치, 나는 경상도 사람도 아닌데, 내가 경상도 사투리를 따라하려고 하는 게 당연히 이상할 수 있고, 어색하고, 그치, 당연히 그렇겠지 하면서 좀 충격을 받았거든요. 그때 처음으로. 근데 아마 그때가 제가 사투리를 연습한 지한 3년 정도 됐을 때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거예요. 아, 이제 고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할 때쯤에는 어느 정도 저만의 말투가 생겨난 후였어요. 경상도 사투리를 제가 랜선으로 배운 거잖아요. 그래서 랜선으로 배운 사투리, 나의 원래 말투, 이게 합쳐져서 이상한 혼종 사투리가 됐어요. 방송에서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데 우리는 이거를 자투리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진자림 사투리 해가지고 자투리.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고치려고 노력은 했었습니다. 당연히. 몇년 동안 쓰던 그 사투리. 이야기해오던 사투리를 갑자기 고치려니까 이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21살인 지금까지도 살아오고 있고 이 사투리를 고쳐야겠다고 생각해서 웬만하면 사투리를 안 쓰려고 하거든요. 근데 사투리가 언제 나오냐면 제가 좀 흥분했을 때. 막 심장이 쿵쿵쿵쿵 막뛸때 이럴 때는 사투리가 나오더라고요. 계속 말이 빨라지고 뭔가 빡치거나... 아, 저 해명 영상이죠. 근데 이 영상을 찍을 당시 이거 키스젤리잖아요. 할 말이 많았어요. <laughs> 재밌었고요. 할말 되게 많고, 이제, 말도 빨라지고 막 이러니까, 이 날은 특히 사투리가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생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제가 사투리를 이제 자주 사용을 해, 하는 걸 아니까, 어제 사투리에 대해서 크게 막 신경 쓰시진 않거든요. 그쵸, 여러분? 이상하게 들릴 순 있지만, 그 이상한 사투리가 적응됐거든요. 우리 시청자 분들께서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유튜브만 봐주시는 분들께서는 저를 단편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훨씬 많으시고, 또 이제 진자림의 이미지라는 게딱 정립되어 있다 보니까 그거랑 좀 다른 말투나 행동들을 보이면은 좀 위화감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laughs> 어 걱정하는 부분은 이런 거죠. 어, 제 말투 때문에 제 콘텐츠를 집중하지 못하고 정말 그 말투에만 포커싱을 맞추는 콘텐츠가 많아지면 안 되는 게 일단 정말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저를 보시면서 불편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불편하게 느끼시면. 아무래도 저한테도 마음이 너무 아픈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불편한 상황이라면 저는 충분히 고칠 의향이 있지만 그래도 일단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가 뭐 누구를 현재 따라해서 라던가 제가 사투리를 막 진짜 쓰고 싶어서 내가 사투리를 쓰면 매력적으로 보일까봐 이런 의미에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정말 말이 빨라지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정도가 된것 같아요. 지금 사투리를 진짜 몇 년간 쓰고 있는 입장에서는. 아, 그래서. 오해가 생기지 않기를 바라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입에 붙어버려서, 맞아요. 이렇게 된 김에, 나중에는 말투 월드컵 같은 것. 라도 해볼까 해요. 왜냐면 제가 말투가 심지어 되게 여러 개거든요? 진자림용 말투가 있고요. 현생 진자림용 말투가 있고요. 사투리 쓸 때, 그러니까 약간 말 빨릴 때 말투가 있어요. 이런 것들 좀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말투를 좋아하시는지 이런 것도 의견을 들어보고 여러분들이 듣기 제일 편하신 거를 찾아보는 콘텐츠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했어요. 어, 이렇게 사투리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달린 영상이 처음이라서 이거는 이야기하고 넘어가야 될것 같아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이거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 이거 한번 해달라고요? 그거를 제가 두 가지 말투로 할수 있어요. 서울 말로도 할수 있고 사투리로도 할수 있어요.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날 기분 따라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언제 고칠 건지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영상을 올리고 여러분들이 진짜 너무너무 특히 거북하다. 이런 반응이 많으면 당연히 이제 제가 고치는데 이게 반반이면 저도 생각을 많이 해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자투리라는 게 사실 어느 정도 저한테 아이덴티티 중 하나거든요. 막 서울 말만 쓰면 좀 어색하기도 하고 막 그렇고 막 사투리만 쓰기도 하면 그것도 어색하고 막. 제 생방송을 봐주시는 분들은 이거를 오히려 저의 매력으로 봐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가지고 의견을 통합하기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제 고치겠다라고 말씀 못 드리겠지만 저 웬만한 분들이 다 아, 너무 어색하다 듣기 별로다 이렇게 이야기 해주시면 고칠 의향은 있습니다 그래서 댓글로 제 사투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왜, 왜 사투리 따라했지? 아 고맙습니다. 어어 오만원. 어, 유튜브 봤는데 사투리 쓰는지도 몰랐는데 진자리님 경 살던 대로 사는 게 최고입니다. 아.